자, 하죠.
삼 번도 쉬워요.
육백오십삼 번 볼게요. 자, 볼게요.
풀었어요.
네네. 자, 이겁니다.
유빈 오빠 이겼다.
X축의 양의 방향이 이루는 각을 세타. 어디서? 영 콤마 일에서죠. 이거 미분할게요. 이거 미분하면 얼마 나와요?
분의 x.
이거 이분의 일에 이의 이엑스죠.
네.
이분의 x죠. 이해해요? 영 집어넣었을 때니까 얼마 나와요? 이분의 일이 탄젠트 세타입니다. 알아듣겠어요?
네.
네.
탄젠트 이 세타도 바로 나오죠?
좀 찍었어요.
다들 이렇게 어?
기억이 안 나서 좀 찍었어요, 글씨.
아, 그래요? 그러면 안 돼요. 그리고 탄젠트 이 세타는 어떻게 되죠? 이분의 일에 이에 이분의 a죠. 여기까지 맞나요?
네.
네.
이해했어요? 그럼 탄젠트 이 세타는요. 이제 봐봐.
아유.
약간, 약간 지금 어떤 느낌으로 와야 되는지 몇 개를 쭉 써볼게요. 지금 어찌됐든 이제 대학을 가야 되니까 이게 생각해서 나오는 게 아니고요. 저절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사인 이 세타는 뭐 나와요? 솔직히 이거 배각 공식이라는 거 사라졌거든요.
사인 제타 코사인 제타?
알아요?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입니다.
이는 묵음. 이거 근데 너무 많이 했어.
코사인 이 세타에서 조금만 해볼게요. 이건 뭐죠?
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.
조전네 저거. 이거죠?
네.
있나요?
음!
뭐지 저거?
있잖아요. 그래요, 그거.
내가 이거 왜 얘기할게요?
적분.
어, 예, 미안합니다. 반각 공식 때문이에요. 맞습니다. 예, 반각 공식 때문에 설명하는 겁니다.
반각? 근데 잘 안 나오잖아.
서로
반각 교육과정에서 빠졌어요.
어, 유빈 오빠다.
안녕. 안녕하세요. 왜요?
방금 제가 이겼어요.
선배 네가 네가 욕한 거 들었나봐.
선배 뒷담화하고 있었어요, 쌤이.
뒷담 봤어요.
제가 풀었어요.
네, 뭐, 뭐요?
싫죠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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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디어 이제 저한테 그림 구보 안 받으신 거예요?
어, 존나 잘 돼요.
내가 그림 갖고 맨날 놀렸거든.
얘들도 그래. 왜였어요?
점심시간인데 친구가 없어서요. 아, 저녁 시간인데.
너 밥 먹고 올래?
안녕하세요.
<laughs> 어. 존나 잘 돼요. 이거 반각은 사실 교육과정에서 빠졌지만 우리는 배워둡시다. 왜냐면 니네 내신 좆됐으니까 논술 써야죠. 그럼 알아야 돼요. 근데 그게 적당히 자리 아니고 그냥 저절로 나와야 해요. 잘 봐요. 사인 제곱 세타는요. 이거 어떻게 나와요? 이렇게 돼야죠. 각의 두 배. 하지만 제곱이 날라가죠. 오케이? 이해해요?
네.
왜냐면 적분이 안 돼요. 사인 제곱은요. 제곱을 적분할 수 없어요. 이거 치환 적분해야 돼. 막 계산, 계산이 지랄 같아지면. 네. 되긴 돼요. 자, 코사인 제곱 세타는요. 얼마 나와요? 다시요. 니네 이거 꼭 몸에 익어야 해요. 알겠죠? 이거 몸에 익어서 해야 해요. 봐봐, 너 안성미 전화번호 아니? 그거 봐요. 몸에 익었죠? 몸에 익으세요.
자, 이겁니다. 이해했나요? 너는 예전에 막 그 연예인이랑 버블 막 보내더니
어떻게 알았어요?
뭔 소리야, 내 답장 왔다고 좋아했잖아. 그래갖고 민준이가 갔나? 자, 됐어요, 여기까지? 이렇게 해서 풀었어요?
네.
예. 꼭 이렇게 하셔야 해요.
네.
저거 그냥 기본적으로 나와야 해요.
근데 탄젠트 이 세타 저거 아니잖아요.
탄젠트 제곱 세타요. 반각 공식.
탄젠트 이 세타.
탄젠트 있어. 아, 아, 미안해요, 미안해요. 어, 어, 사람 치겠네. 자, 탄젠트 이 세타는 이제 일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세타분의 이 탄젠트 세타라고 이걸 생각하면서 풀면 늦어요. 오케이? 구구단처럼 이, 몸에 익어야 돼요. 지금 내 딸내미가 구구단을 생각하면서 풀어요.
아.